오늘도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하지만 막상 현실이 오면 그 믿음이 말에만 머물 때가 있습니다. 크리스천의 삶을 살리라 다짐했다가도 잠시 잊은 순간 믿음의 삶을 놓치게 되지요. 그렇게 우리는 잊어버리곤 합니다. 믿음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것임을요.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진짜 믿음은 확신에서 멈추지 않고 나의 행동까지 변화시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하신다고 고백하는 나의 입술에서 시작되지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살겠다는 행동으로 완성되는 것이죠. 노아는 비가 올 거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아직 비가 오지 않았을 때 방주를 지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라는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익숙한 고향을 떠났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행동으로 믿음을 보여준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 믿음을 말로만이 아니라 작은 행동으로 표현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먼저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 용서해야 할 사람을 위해 잠시 기도하는 것, 감사의 인사를 먼저 전하는 것. 그 작은 실천 속에 하나님은 큰 기쁨을 담아두십니다. 믿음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한 걸음 내딛는 것이 곧 믿음의 행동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믿음이 행동으로 드러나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